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것은 주술회전 환영야행 캐릭터 공략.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쿠기사키 노바라입니다. 원작의 여주인공으로서 노바라의 게임 내 성능은 어떤지 알아볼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노바라의 첫 번째 스킬은 단일 대상 공격입니다. 적에게 세 개의 못을 박는다. 두 번째 스킬은 자신에게 술식 피해 증가 버프를 걸어줍니다. 하지만 못을 쌓아야 해서 궁극기를 쓰는데 시간이 걸려요. 두 번째 스킬은 사용 빈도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스킬 삼은 꽤 괜찮은 피해를 주는 기술이에요. 궁극기는 단일 적과 다수적 모두 공격 가능해요. 표시된 못이 박힌 적이라면 모두 궁극기로 맞게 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못의 지속 시간이 삼 턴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궁극기로 최대 세 마리 몬스터만 공격 가능합니다. 몬스터를 공격하는 순서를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A와 B에게 일 번 스킬로 못을 박고 그 다음 C에게 궁극기를 사용합니다. 또한 앞으로 환장미라는 매우 강력한 캐릭터도 나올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기본적으로 초보자에게는 고죠 선생님 외에 주력 캐릭터로 장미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미를 얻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캐릭터는 상시 풀에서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새로운 풀이 나오면 확률을 확인해 보세요. 어느 풀이 더 잘 뽑히는지 비교해 보세요. 고죠 선생님이라는 강력한 주력 캐릭터를 제외하고 장미는 정말 훌륭한 딜러 캐릭터입니다. 다만 체력이 낮아 쉽게 죽을 수 있으니 그래서 상황에 따라 보조 캐릭터로 방어막을 준비하세요. 노바라를 보호하세요. 또한 노바라의 피해량은 상당합니다. 단일 대상과 다수 대상 모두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력 캐릭터로 아주 좋습니다. 회상의 부분은요? 화려한 전진, 어른의 시간 또는 다른 피해 증가, 기술의 회상 증가 모두 조합할 수 있습니다. 팀 구성 부분에서 공격력을 높여주는 지원 캐릭터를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교장, 나나미, 니시미야 또는 노바라를 보호하는 서포트, 예를 들어 이누마키나 카이토, 또한 주 캐릭터와 노바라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죠 선생님과 같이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로 구성한 팀은 나나미, 니시미야, 노바라, 고죠, 이누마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일본어 버전으로 진행했지만 올해 글로벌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번째 중국어 인터페이스도 제공될 것입니다. 현재 예약 중입니다. 만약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에서 더 효율적으로 플레이하고 싶다면 제 채널을 팔로우해주세요. 안녕.